어, 이번 영상은요, 그 이번에 공구 시작할 한 제품이죠. 이제 영상 그 카페 공, 공지를 올렸는데, 일단은 이건 샘플이라 판매용은 아니고 가까운 데 계신 분이 한 분 오신다 그랬어요. 그래서 놔둬야 돼요. 어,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이번에 그 파워탭도 나왔고, 음, 파워탭은 지금 물량이 없어요. 거의 한 열대 분. 그래서 지금 선공구를 하더라도 일단은 이월 팔일 이후로 이제 파워뱅크든 탭이든 이제 따로 발송을 드릴 거고요. 아마 이제 명절 전이라 그때쯤 되면 제가 아마 그 뭐야 구루마 끌고 가서 버스로 보내는 게 안전하기도 하고 해서, 원래는 한 배송비가 한 만 원 정도 나오는데 그냥 팔천 원으로 책정을 했어요. 어, 그리고 이 영상이 올라가는 이 제품 공동구매 게시판에서 판매할 때 이월 십일까지 한정적으로만 구십만 원대 공구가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파워탭은 이제 소량 한 열 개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는 품절이 되면 그냥 일단은 끝이에요. 일단은 끝. 어, 다음 주 정도에 또 제작해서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모르겠는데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어, 이거는 아무튼 뭐 설명드릴 거는 특별하게 없고 그냥 이렇게 제작이 됐다. 지금 용자티비 영상에도 올라갔는데, 어, 그, 그 제품의 샘플이다 보니까 그것도 이 가이드가 없어요. 이 가이드. 어, 이놈들이 없는 거 빼고는 다 동일하거든요. 어, 그리고 어, 일단 예, 그렇습니다. 일단은 한시적으로 공구를 하는 거고, 무게는 한 이십 킬로그램 조금 넘고요. 이십 좀 한 이십, 이십 점 몇 킬로 되는 것 같아요. 이십일 킬로그램까지는 안 나가는 것 같고, 사이즈는 높이가 한 십구 정도? 아, 이십구였나? <laughs> 아무튼 카페 판매 게시글을 보시면 상세 페이지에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배송은 화물로 이루어지고, 영상 찍으면서 좀 어리버리 하는데 아무튼 이거는 이월 팔일 이후로 배송이 시작됩니다. 그리고 이월 십일 이후에 이월 십일일부터는 명절이죠. 어차피 명절일 때는 굳이 필요하시면 오셔도 되세요. 예, 무게가 있기 때문에 오시는 게 더 제 입장에서 더 좋기도 하고, 대환영이니까 그렇게 하고 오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파워탭, 어, 얘는 추가 구성이에요. 얘는 그냥 원가 수준으로 그냥 드린 거라고 보시면 되시고, 그냥 서비스라고 보셔도 돼요. 저희 입장에서 이거 만들기 좀 번거롭기도 하고 솔직히 단가도 안 나와요. 그냥 같이 껴가지고 드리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시고, 이거는 따로 이제 결제하시고 꼭 필요하시면 저한테 문자를 주시고요. 그 만약에 파워탭이 꼭 필요한데 이제 좀 대전류 단자에 묶여야 된다 그러면 여기에 제가 엑스디 육십 단자로 해서 양쪽에 플러스 마이너스에다가 만들어서 발송을 드릴 거예요. 그 대신 이놈은 명절이 지나서 발송이 될 것 같습니다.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마칠게요.